안녕하세요. SecurityReader 시리입니다. 오늘은 첫 강의로서 보안의 정의 및 용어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앞으로 더 쉬운 내용과 알기 쉬운 예시로서 여러분들에게 보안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보안이라고 하면 무엇인가를 보안 행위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 의미에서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자산에 따라서 데이터를 지키는 정보보안, 직접적인 접근을 지키는 물리보안, 그리고 다양한 산업 형태를 지키는 융합보안까지 보안 자산들을 지키는 행위들을 말하고 있고요. 보안에 대해서 정의를 내린다면 위협으로부터 내부의 자산을 보호하는 행위로 취약점을 보호 대책을 통해서 보호하는 방식을 말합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런 걸 전체적으로 위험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위험을 줄이면 보안이 높아진다. 그래서 이렇게 취약점, 자산, 위협에 대해서 보안에서 얘기하는 위험의 3요소고요. 이 세 가지를 직접적인 컨트롤 통해서 위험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저희가 할 수 있는 영역으로 4요소, 보안에 대해서 보안 솔루션들을 도입한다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나만의 이제 보안적인 인사이트를 통해서 할 수 있는 보호 대책을 통해서 보안의 수준을 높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위험의 3요소로 봤을 때는 취약점을 없애거나 자산이 가치가 없거나 아니면 위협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위험이 존재하지 않겠죠. 왜요? 세 개 중에 하나라도 0이면은 0이니까요. 근데 현실적으로 그런 부분들은 쉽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산을 가치를 없앨 수도 없고 위협을 내가 마음대로 조정할 수도 못합니다. 그러면 결국은 내가 이 중에서 위험의 4요소 중에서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거는 취약점. 이러한 취약점을 줄이느냐 아니면 돈을 써서 보호대책을 늘리느냐입니다. 이 과정을 제가 한 펜으로 예시를 들어볼게요. 내가 자산의 가치를 못 쓰는 환경, 위험이라고 하죠. 펜에 파괴되는 형태가 있을 겁니다. 외부의 행위에 따라서 자산의 이제 가치가 상실할 수 있는 발생한 손실이죠. 그 다음 취약점이 있겠습니다. 자산, 펜 자체 가지고 있는 공격이 가능한 성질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자산이 있겠죠. 개인이나 법인이 소유하고 있는 유명의 가치. 그 다음에 위협이 있겠습니다. 자산의 손실을 발생시키는 행위, 보호대책, 자산 위험을 줄이기 위한 방안. 간단히 보면 펜이 파괴되지 않으려고 한다면 이거에 대해서 펜이 잘 부러지는 문제가 있으니 이거에 대해서 미리 펜을 구매해 놓거나 아니면 펜을 함부로 쓰는 습관을 바꿔야 된다랍니다. 근데 내 습관 자체가 바꾸기가 쉽지 않으니 내가 편하게 쓰기 위해서는 추가적으로 펜을 구매해 놓으면 되겠죠. 그러면 실제 부러졌을 때 다른 펜을 쓰면 되니까요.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자산을 없앨 수도 없고 공격자가 존재를 제가 뭐 컨트롤할 수도 없습니다. 외부 위협을. 그러다 보니까 항상 제약 조건이 존재를 해서 실질적인 보안 행위는 거의 모두 보안 솔루션이라든지 조직을 통해서 이렇게 취약점을 제거하거나 아니면 보호 대책을 통해서 위험을 줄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모의해킹과 같은 취약점 점검을 통해서 노출된 인터페이스의 위험을 줄이고 내부의 보안 조직 및 보안 체계를 구축하여서 안전한 보안 환경을 구축하도록 합니다. 그러면 전체적인 이러한 리스크, 자산의 가치가 손실된 환경이 줄어들겠죠. 그래서 보통은 이런 보안에 얘기할 때 위험을 많이 얘기하고 위험 평가, 위험 관리, 그 다음 위협 대응을 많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은 저희가 다음 강의에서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 그래서 그 내용에 대해서는 너무 깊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한번 퀴즈를 통해서 지금까지 알아봤던 정의 및 용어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자산이 가지는 공격 가능 성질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펜에 잘 부러지는 성질이 있습니다. 이걸 저희가 보안의 용어로 뭐라고 썼을까요? 기억하시나요? 예, 바로 취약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취약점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당연히 위험이 존재하지 않겠죠. 그러나 버그나 그런 개발자들의 문제로 취약점이 거의 존재하지 않을 수는 없습니다. 다만 이거를 얼마나 빨리 찾아내서 이런 해커들보다 먼저 조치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회사, 우리 시스템의 보안이 잘 지켜질 수 있겠죠. 예, 지금은 첫 번째 강의라서 부담 없이 많이 얘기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렵지 않은 내용들이 많이 있었고요. 앞으로 저희 강의를 통해서 좀 더 쉬운 이해를 하도록 저희가 도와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